구간이 좀 복잡하게 주어졌는데 수직선에다가 그려놓고 상상 한번 해봐. x는 마이너스 일 있고 x는 이가 있어. 근데 이쪽에서는 y는 ax 플러스 일이 그려져 있을 거야. 그리고 여기에도 y는 ax 플러스 일이 그려져 있을 거야. 그리고 요 사이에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b가 그려져 있을 거야. 이걸 세트로 해서 전체가 에프엑스라는 애야. 알겠지, 그지? 근데 얘는 다항함수니까 연속이고 얘도 다항함수니까 연속이고 얘도 다항함수니까 연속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연속이고 사이에서도 연속이고 여기서도 연속이야. 그럼 에프엑스가 이게 뭐였어요? 얘 실수 전체였죠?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려면 결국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만 연속이면 된다고. 근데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려면 얘가 마이너스 일일 때 지나는 점이랑 얘가 마이너스 일일 때 지난 점이 같은 점이어야 연결이 되겠죠. 그죠? 그냥 간단한 거야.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랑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게 같아야 돼. 그리고 이에서도 연결이 되려면 얘가 x는 이일 때 점하고 얘가 x는 이일 때 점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역시 대입 대입해서 그냥 같다라고 두면 되는 거라고. 이해돼? 이해돼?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이제 마이너스 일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잖아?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랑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랑 같다라고 그냥 식 세우면 끝난다고. 여기에 이 있죠? 근데 여기도 이 있죠? 등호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상관없어. 여기다가 이 대입한 거랑 여기다 이 대입한 게 같아야 x는 이에서도 연속이다. 그것만 연립해주면은 a랑 b가 나온다고. 넘어가도 되겠죠? 그죠? 음. 아휴, 넘어가. 자, 요건 좀 중요한 문제라서 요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